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 또 경제수학에서 판사와 변호사의 그 관점, 그리고 사건에 대한 진실에 대해서 뭐 어떤 식으로 지금 판단을 내려야 되는지, 그 오차 발생을 없게 만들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적으로 자, 판사와 변호사는 어떤 관점에서 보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자, 판사 같은 경우는 지금 우리나라에서 재판에 적극적으로 관여하지는 않죠. 왜냐하면 원고, 피고 측의 양측을 다 들어봐야 되기 때문이죠. 중립적인 자세라고 볼 수도 있을 겁니다. 물론 어떨 때 억울한 상황에서는 적극적인 관여를 합니다. 그리고 재판을 공정하게 진행하는 것이 주요 업무죠. 그런데 특이한 저는 선례구속의 원칙, 이제 이 부분인데요. 그 앞에 그 선판결은 대법원 판례라든지 아니면 앞에 판결들이 있다라고 했을 때 처리 속도는 좀 증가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선례 구속되어 있기 때문에 방향을 바꾸지를 못하는 부분이죠. 그렇다 보니까 편견이 발생할 가능성이 좀 있다는 거죠. 그리고 판사 같은 경우는 이해관계는 좀 없죠. 그렇다 보니까 법과 계약을 객관적으로는 해석할 수는 있죠. 그리고 자신의 선호 또는 신념에 부합하는 판결을 또 내리려고도 하죠. 또한 자신 내린 판결이 선례가 되기를 또 원하는 거죠. 그래서 신중하게 판결문은 적습니다. 자신의 판결이 다른 판결에 의해서 뒤집히는 것을 다시 말해서 꺼리는 거죠. 이 똑같은 말을 제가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한 가지 단점이라고 하면 요걸 조금 지금 아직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경향을 보이는데요. 쉽게 밝힐 수 있는 진실을 규명하는 경향이 있다는 겁니다. 쉽게 밝힐 수 있는 거. 변호사 같은 경우는 증명하기 어렵지만은 이득이 큰 진실을 규명하는 경향이 있죠. 그러면 본인이 성공 보수도 받을 수 있고 아니면 유명해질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요. 자, 요 점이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일반적인 경향이 그렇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판사 같은 경우 효용함수, 다시 말해서 이게 정년이 보장되어 있다는 거고요. 그 임금이 보통 이게 성과에 연동되지는 않죠. 회사는 지금 성과가 연동되는데 성과 측정하기가 좀 어려워서 그런 경향이 좀 보이는 거죠. 그런데 말해서 변호사 같은 경우는 법률 서비스를 제공자이기 때문에 의뢰인의 이익을 갖다가 좀 극대화하는 성향이 좀 많죠. 그렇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어떤 사건에 대해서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될 부분인데, 그걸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통계에 대한 기본적인 편의 또는 편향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편차, 오차에 대한 의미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편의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bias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예측치가 실제치에 비해서 치우쳐져 있는 경우를 이야기합니다. 다른 말로 편향이라 하기도 하는데 어떤 잘못된 쪽으로 치우친 경향 이런 거죠. 그래서 데이터 자체가 이렇게 편향을 가지고 있는 거죠. 우리가 보통 보면 이게 자동차라는 데이터가 있을 때 이게 승용차 있죠. SUV 차량만 대부분의 한 80% 이상이 있고 20%는 그 외 자동차를 한다면 굉장히 편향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편차 같은 경우는 deviation이라고 하는데 예측치하고 실제치의 차이를 이야기하는 거죠. 여기는 편의는 경향이고요. 오차라고 하는 것은 에러라고 하는데 예측치와 모집단의 실제치 사이의 차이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요 정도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보시고 난 다음에 이제 앉아 우리는 실질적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떤 사건의 진실을 large A라고 하고 그 판사나 변호사가 만든 정보를 갖다가 A-라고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합시다. 그 이상적인 목표는 A하고, 그러니까 진실과 실제 판사나 변호사가 보는 정보가 일치해야 되는 상당히 이상적인 목표인데, 현실적으로는 우리가 A 빼기 A-의 제곱에 대한 평균이 최소화되도록 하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 되는 것이죠. 그래서 A 빼기 A-의 제곱의 평균인데요. 요거는 지금 우리 요 A의 요 A의 그 분산에다가 그 다음에 A와 A-의 bias의 제곱으로 또 이루어지는 겁니다. 요 증명을 쭉 해놨는데요. 요 참고적으로 그냥 요거 한번 이렇게 된다 정도만 보시면 되고요. 잠깐 그래도 좀 크기는 좀 확대는 좀 시켜놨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크기는 조금 확대를 좀 시켜 보도록 할게요. 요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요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서 필요한 학생들은 좀 일반인 여러분들이나 학생들 여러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여러분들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